전능하사 천지 만물을 지으시고 저희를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로 지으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심으로 저희에게 하나님의 자녀되는 권세를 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을 위해 지음받은 저희가 하나님을 위해 살고 있는지 자신을 위한 삶을 살고 있는 것은 아닌지 저희의 언행심사로 이루어지는 삶을 하나님의 말씀의 잣대로 늘 점검하게 하시며 사망에 이르는 세상 근심이 아닌 하나님의 뜻대로 근심하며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구원에 이르는 회개가 지금을 사는 저희에게 날마다 있길 소망합니다. 세상의 기쁨을 따르는 저희의 시선과 발걸음을 하나님께로 돌리도록 하사 저희를 기뻐하시는 하나님과 교제하되 성령의 도우심으로 하여 오늘도 하나님의 뜻을 제 맘대로 보거나 왜곡하지 않도록 도와주시길 간구합니다. 하나님께로 임한 것이 아닌 다른 복음, 다른 예수, 다른 영을 분별하는 지혜를 오늘 선포되어지는 말씀 가운데 얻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의 능력으로 저희의 믿음이 하나님의 능력 안에 온전히 뿌리내리도록 하여 주시길 기도합니다. 모든 가정, 사회, 국가가 악한 것으로부터 구원받게 하시며 또한 모든 개인과 모든 공동체가 구원받아 하나님의 기뻐하시고 즐거워하심에 함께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저희에게 친히 영원한 언약을 주신 한 주님, 하나님께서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나의 거룩한 백성이 되도록 하신 영원한 약속, 저희를 떠나지 아니하시겠다 하신 신실하신 하나님의 약속을 굳게 붙잡고 사는 지혜 있는 자, 이기는 믿음을 소유한 자로 살길 간구합니다. 저희를 돌보시는 주께 저희의 모든 염려를 맡기는 믿음이 저희에게 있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은혜를 누릴 만한 겸손과 순종의 마음을 품도록 성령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죄 가운데 있는 저희 모두를 위해 예수님의 십자가의 피 흘림이 있게 하심은 그를 믿는 자마다 하나님의 자녀 삼으시기 위한 약속으로 믿사오니 믿는 자마다 그리스도의 온전함에 이르기를 간구합니다. 주께서 하나님을 친히 증거하심 같이 저희가 주님을 증거하는 삶을 사는 새 언약의 일꾼 되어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하길 또한 소망합니다. 주 앞에 서는 날까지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요 하나님의 자녀로 복음인 말씀 안에서 계속해서 성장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지난 삼 일 저녁 지동호 선교사님과 강동희 사모님의 선교 사역을 보고 들으며 모든 영혼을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도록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어둠의 포로가 되어 진리를 모른 채 사는 눈먼 자들에게 말씀으로 성령으로 변화를 이루신 주님을 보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믿음의 기도와 순종하며 실천하며 실천하는 삶에서 하나님 나라가 임하게 하심을 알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먼저 구하며 화평함을 이루며 예수님을 증거하는 삶으로 복음을 전하시는 선교사님 가정에 하나님의 돌보시는 은혜가 충만하게 임하길 기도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세우신 새힘교회와 이 땅의 모든 교회와 해외의 모든 선교지마다 주님께 간구할 때 한마음 한뜻 온 마음과 정성으로 임하게 하시며 여호와 하나님의 제사장 된 사명과 하나님의 봉사자의 사명을 감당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말씀 선포하시는 이강민 담임 목사님을 위해 기도하오니 목사님의 영육간의 강건함이 날마다 갑절로 임하게 하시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실 때 언제나 주님께서 주시는 새 힘으로 능력을 얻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육신의 연약함으로 낙심치 않게 하시며 목사님을 떠나지 아니하신다 약속하신 임마누엘의 하나님의 일하심을 모두가 목도하도록 인도하여 주시길 간구합니다. 이 시간 예배의 자리에서 예배드리는 모두가 여호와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영원히 노래하며 주의 성실하심을 대대에 알게 하며 하나님을 진정으로 예배하는 자이길 소망하며 이 모든 말씀 우리의 영원한 대제사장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